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이일 수요일 날마다 주님과 하나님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구 장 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구 장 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달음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혹 네가 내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하리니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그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호세아의 글에도 이르기를 내가 내 백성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사랑한 자라 부르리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또 이사야가 이스라엘에 관하여 외치되 이스라엘 자손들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받으리니 주께서 땅 위에서 그 말씀을 이루고 속히 시행하시리라 하셨느니라. 또한 이사야가 미리 말한 바 만일 만군의 주께서 우리에게 씨를 남겨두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소돔과 같이 되고 고모라와 같았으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내용은 하나님의 주권에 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대로 할 수 있는 권한이 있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피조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토기장이에 비유하고 우리를 그릇에 비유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귀히 쓸 그릇과 쓸 그릇과 천히 쓸 그릇을 이렇게 따로 만들어, 만들 수 있는 권한이 있으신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릇으로 만들어진 우리들이 하나님 저도 귀히 쓰이고 싶은데 왜 저를 천하게 만드셨나요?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여기서 하나의 문제가 발생하죠. 그러면 죄의 문제에 있어서도 하나님 어쩔 수 없는 죄인을 만들어 놓고 그들은 내버리시고 하나님 구원받을 자를 만드시고 그들은 구원하셨다. 그럼 사실 이 죄에 대한 책임도 하나님께 있는 게 아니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그런 문제는 아니죠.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그릇이라고 하는 것이 이미 죄인된 자들 가운데 있는 그릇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 지금 하나님은 아담과 같은 상태에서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아담 이후로 타락한 모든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바로를 만드신 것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기 위해서 만드신 것, 그리고 그 괴롭힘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영광을 보이시기 위해서 바로를 만드셨다고 볼 수 있고요. 반대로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봤을 때 이삭을 만드시고 야곱을 만드신 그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그들을 만드셨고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 그러면 하나님 우리를 택하여 부르셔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백성 삼으려고 우리를 만드신 게 아니냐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 특별히 남은 자를 통해서 역사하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우리는 왈가왈부할 수 있는 권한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지금 교회 이방인들이 들어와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이 불편하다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 어떻게 저 이방인들을 부르십니까? 왜 예수님의 세리와 창기들과 함께해서 하십니까? 그들이 어떻게 먹고 마시고 교제하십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권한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주권에 달렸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철저히 우리의 자리를 찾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피조물이고 우리는 구원이 필요한 피구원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소망할 수밖에 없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이 말씀을 읽고 있는 그 성도들, 이 말씀을 듣고 있는 그 교회 성도들에게는 이미 하나님이 너희들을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시고 그들을 택하셨고 너희를 부르셨기 때문에 너희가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것밖에 없는 성도들에게 지금 하고 계시는 말씀입니다. 버림받은 자들을 향해서 이 말씀을 지금 들려주고 계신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늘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다. 로마서 구 장과 십 장과 십일 장은 도대체 이 이스라엘의 구원 문제를 어떻게 바라봐야 되느냐, 이방인의 구원 문제를 어떻게 봐야 되느냐, 교회의 구원을 어떻게 볼 수 있느냐. 여기에 키워드는요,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지금 세우시는데 이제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이 모두에게 똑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갑시다. 하나님의 주권을 의지하며 살아갑시다. 우리를 택하여 부르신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갑시다. 그것이 우리의 본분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자리이고 그것이 우리가 마땅히 가져야 할 태도와 자세인 것입니다. 오늘 추석 마지막 명절을 보내고 있는데 그 하나님 은혜와 주권에 대한 감사로 하루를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지난 삼 일 동안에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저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추석 명절을 하루하루 보내면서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부모님들을 통해서 저희의 생명의 땅에 보내어 주시고 또 저희들에게 좋은 가족들, 친지들을 만나게 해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졌음을 고백합니다. 지금 우리가 함께 하나님 예배하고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것도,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것도 그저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 저희들의 맡겨진 그 삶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충성되이 살아가게 하시고 신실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것처럼 저희 또한 저희들의 맡겨진 사명을 온전히 이루며 정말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 불쌍한 유대인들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은 혈통을 자랑하다가 육체를 자랑하다가 오히려 버림받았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은 그 불쌍한 유대인처럼 살지 않도록 저희를 지켜주시고 늘 하나님의 은혜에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상으로 구월 이십이일 수요일 날마다 주님과를 마치겠습니다.